곡인데 다 같이 뭔가 행복한 미소로 이렇게 손 흔들어 주시니까 너무 귀여운 거예요.
와, 그니까요. 진짜 콘서트 온 줄 알았어요. <laughs> 아, 근데 뒤에서 너무 귀엽게 이렇게 또 같이 점프해 주시고
너무 귀엽네요.
맞아요.
해가지고 저렇게 저렇게 너무 또 귀엽게 해주시니까 저희가 또 재미있게 무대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점프까지.
근데 제가 앞에서 또 너무 피곤하신지 또 하품하시는 분도 봤거든요. <laughs> 여러분, 발라드 노래여서 조금 이렇게 지루해지셨을 수도 있지만 또 다음 곡은 아주 재밌는 곡 준비했으니까 끝까지 에너지 있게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
네.
아니, 너무 귀엽게 앞에서 이렇게 하트를 흔들어 주셔가지고.
그니까. 그러면 우리
맞아요.
네.
이제 아니, 시민분들 <laughs> 죄송해요. 저희가 팬미팅을 하고 대만에서 이 공연을 위해서 또 날아와가지고 시민분들을 <laughs> 위해서 바로 준비를 해봐야겠죠?
네.
추우시니까.
그렇죠. 다음 곡은 뭐죠?
그렇습니다.
다음 곡은 뭐죠?
네, 다음 곡은 저희 노래 중에서 가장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는 노래인데요. 바로 DUN DUN이라는 곡을 불러드리려고 합니다. <laughs> 여러분 혹시 DUN DUN 노래 아세요? 아, 진짜요? 그러면 저희 사비 부분에 DUN DUN 더런 DUN 더런 부분이 있는데 <laughs> 저희 같이 따라 불러주실 수 있을까요? 좋아요. 네, 그럼 기대를 안고 한번 다음 무대 해볼까요?
좋아요, 좋아요.
네.
좋습니다.
가봅시다.
바로 가시죠. <laughs> Let's go!
Yeah. EVERGLOW.
등장부터 좀 거칠게 깔 테니까 깜짝 놀라지 마. 이래서 일부러 전해져 나 내 보통 아니라고. 깊은 이 정글도 나에겐 짜릿한 놀이터. Alright, 날 골랐어. 나나나나나나 너의 그 심장에 내 이름 하나를 남길래. You're so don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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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ne. You're so done. Now you're done. 나의 눈빛에 갇힌 작은 어린이 같이. Baby, 꼼짝 못할걸. 내가 보기엔 좀 달라. 거침없어 so strong. 누가 맘대로 잘라. 뒤집어버려 bomb the bomb. So 시간을 잡아 내 숨을 턱 막히게 해. 멀지는 않고 나의 몸짓은 hot like 우아하게 난 지금 won't stop can't stop 너를 노려. 뛰어 다 끝났고 결국엔 조그만 무인도. Alright 다 끝났어. 나나나나나나 너의 그 심장에 내 모습 하나를 새길래. You're so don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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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one. 나의 눈빛에 같이 작은 어린애같이 Baby 꼼짝 못할걸. 깊이 널 깊이 더 깊이 파고들어 끝까지 확실히 단단히 밝혀지려. 나를 우러러 보겠지. 나를 외치고 지겠지. 그래 아무나 지겠지. 넌 전부 다 읽혔어. You're so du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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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n. You're so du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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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un. You're done. 나의 눈빛에 같이 작은 어린애같이. Baby 꼼짝 못할걸. Baby 꼼짝 못할걸.
와, 이 노래는 많은 분들이 좀 따라 불러주셨어요.
그러니까요. <laughs> 다 같이.